웃긴 얘기 해드릴까요? <laughs> 이 스튜어트 다이아몬드 교수가 저희 미래에셋 생명에 전화가, 전화를 했어요, 이 사람이. 저희 회사에다가. <laughs> 그래서 뭐랬냐면, 나 스튜어트 다이아몬드인데 내가 이 책 썼는데 나 니네 회사 가서 인터뷰 좀 해도 되냐 이러는 거예요. 자기를 인터뷰 해달래요. <laughs> 그래서 본사에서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. 지점장님, 스튜어트 다이아몬드 아세요? 그러는 거예요. 잘 알지. 그분 어, 어떤 사람이에요? 그래요. 나는 그 사람 아는데 그 사람은 나를 몰라서 <laughs> 어떤 사람은 모르겠고 이 책 쓴 사람인 건 안다. 어 근데 그분이 전화가 왔어요. 자기를, 자기가 한국에 올 테니까 자기를 인터뷰해달라고. 이상해요, 이 사람. 이 사람이 왜 그렇게 전화했을까요? 저는 알고 있어요. 자기를 인터뷰해서 널리 알려서 무언가 이 차 판매할 목적을 갖는 거죠. 여러분 그, 어, 그 뭐죠? 저스티스.